자, 문마중 2학년 챕터 2 2장 포인트 11하고 12 설명할게. 여기는 too to랑 too to 용법이란 거 있지? 이거랑 enough to 이거에 대해서 나오는데 일단 해석 공식 먼저 보면 to부정사 용법 정리한 거에서 이제 여덟 번째 거야. 형용사 부사 enough to부정사면 또 to부정사에서 어떻게? 뭐뭐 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 물은 따뜻하다, 충분히 뭐 할 만큼, for me 내가 to drink 마실 만큼. 그렇지? 마실 정도로. 그러니까 enough to, enough는 충분히, 충분하게. to부정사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할 정도로. 그 다음에 too 다음 to 앞에 too는 o가 하나 더 있지. 이건 너무란 뜻이야. 그러니까 너무나 뭐뭐 하다, 뭐뭐 하기에는 이렇게 해야 되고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책에는 안 나오는데 so 형용사 부사 as to가 이게서 그러니까 매우 이거 하다, 이거 할 정도로 이게 있는데 이제 가볼게. 이게 중학교 내신에서는 학교 내신에 이게 범위가 있으면 나오는데 이거 바꾸는 거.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일단 지금 내가 겪은 고등학교들 중에서는 이거 바꾸는 거 나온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좀 파악하면 되겠어. 이제 우리가 있는 봉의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 유형 바꾸는 거 아예 안 나와. 아예 안 나오니까 그냥 여기는 해석만 되는 걸로 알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문법 문제가 문법 프린트 같은 걸 따로 줘서 나오는 학교 같은 경우에는 알아두면 되겠지. 근데 이거 바꾸는 거 크게 어렵진 않은데 뭐 그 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잊어버릴 거야. 그러니까 시험 기간 때 나오면 그때 다시 이거를 보면 되겠어. 그러니까 해석의 주안점 맞추고 할게. 자, 첫 번째 too 어떻게 해석한다? 너무. 그러니까 짐은 너무 피곤했다. 그 게임을 보기에는 이렇게 해도 되고 두 번째는 too to 어떻게 해석한다고? 여기서 끊어서 짐은 너무나 피곤했다. 그래서 볼 수 없었다. 그렇지? 여기를 너무, 그다음 얘를 그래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 아, 그래서 나는 너무나 바쁘다. 내 친구들을 만나기에는. 그러니까 내가 너무나 바빠서 만날 수 없었다. 내 친구들을. 그 너무나 무거웠다. 내가 옮기기에는. 그러니까 너무나 무거워서 내가 옮길 수 없었다. 됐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이거 바꾸는 법칙 같은 거 내신용으로 나오니까 일단 이거 적고 할게. 요거 먼저 적어라. Too to를 so that 구문으로 바꿀 때 일단 적어. 멈추고. 다 적었으면 이제 들어라. 자, 첫 번째 too를 갖다가 so로 바꾼다. 매우란 뜻이 있는. 그 다음에 so는 너무가 아니라 그냥 매우다. 이거 중립이야. 그러니까 too는 부정이라는 뜻, 부정이지. 매우, 너무가 있으니까. 넌 너무 커. 그러니까 부정적인 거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too는 that, 주어, can이나 could로 바꾼다.
아, 뭐랬냐? that 주어 can 또는 could not 이렇게 바꿔. can이나 could. 그러니까 만약에 동사가 현재면 can, 과거면 could 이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현재잖아. 그러니까 can, cannot. 이게 과거잖아. could not 이렇게 바꾼다는 얘기야. 그렇지? 그 다음에 주어가 사물 주어일 때, 사물 주어일 때는 첫 번째 to를 so로 바꾸는 거 똑같고, 그 다음 for를 that으로. 그러니까 사물 주어일 때는 특징이 있어. 잠깐만 봐봐. A번에 전부 다 사물 주어네. 전부 다 사물 주어인데 1번부터 5번까지 공통점이 있어. 뭐냐면 일단 이거 so that으로 바꾼 거니까 일단 1, 2번 볼게. 1, 2번의 공통점이 뭐냐면 to부정사 왼쪽에 의미상 주어가 나와. 이거 안 나오면 못 바꿔. 다시 to부정사 왼쪽에, 그러니까 사물 주어일 때, too to 구문에서 사물 주어일 때, 사물 주어인데 to부정사 왼쪽에 의미상 주어 있지? 이거 없으면 so that으로 못 바꾼다. 알겠니? 그러니까 여기처럼 사람 주어인 거는 바꿀 수 있어. 사람 주어인 건 상관이 없는데 사물 주어일 때, 사람이 아닌 사물 주어일 때 to부정사 왼쪽에 for나 of가 못 나오면, 없으면 원칙적으로 바꿀 수가 없다. 왜? 봐봐. 너무나 그것이 너무나 무거워서 들 수가 없었다. 그럼 누가 못 드는 거야? 내가? 너가? 모르잖아. 이걸 구체적으로 이제 명시해 줘야 돼. to부정사 왼쪽에 나오는 의미상 주어가 그걸 알려주거든. 다시 얘기할게. 사람 주어일 때는 상관이 없지만 사람이 아닌 사물 주어일 때, 사물 주어일 경우 to부정사 왼쪽에 for나 of 같은 의미상 주어가 안 나오면 이거 so that can으로 못 바꾼다. 알았지? 자, 그래서 사물 주어일 때는 그 to를 갖다 so로, for를 갖다가 that으로, 그 다음 for의 의미상 주어에 이제 나오지. for의 그 목적어, for의 목적어. 이건 목적격인데 왜냐면 for 뒤에 나오니까, 전치사 뒤에 나오니까. 근데 이 that은 접속사야. 접속사 뒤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거든. 그땐 주격으로 쓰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 to를 갖다가 cannot이나 could not으로 바꾼다. 됐지? to를 갖다가 cannot이나 could not. 끝. 이거였고 주의할 게 있어. 요 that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무조건 완전 구조야. 그래서 요거 예문을 보면 It was too heavy. 그것은 너무나 무거워서 내가 들 수 없었다. carry 다음에 목적어 없지. 근데 그것은 매우 무거웠다. that. 그래서 내가 옮길 수 없었다. it. 그것을. 그러니까 목적어가 나와야 된다고. 얘한테 완전 구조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내가 들 수가 없었다. 뭐를? 내가 옮길 수 없었다. 뭐를? 목적어 나와야 되는 거야. it이 당연히 앞에 있는 it 가리키는 건데 뭐 이런 건 거의 없지. 뭐 the sofa가 됐든 뭐가 됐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근데 그 소파는 너무나 무거워서 내가 옮길 수 없었다. 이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당연히 목적어 안 써. 왜? 이걸 안 써도 뭐를 얘기하는지 딱 명시가 되니까. 문맥적으로 파악이 될 수 있으니까.
자, 법칙은 얘기했습니다. She is too young. 그녀는 너무 어려서 차를 운전할 수 없다. too를 갖다가 so로 바꾸고, 됐지? 이 too를 갖다가 that 주어 can't인데 만약에 얘가 was야. was면 can't가 아니라 couldn't. 됐지? 자, 이거였고 밑에 거. 그 물은 너무나 뜨거워서 for us. 우리가 마실 수 없었다. 됐지? 그러니까 이게 왜 불완전 구조가 나오냐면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 water가 기니 아니면 it이 기니 가주어. 이게 길지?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뒤로 돌아갈 자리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the water를 갖다 it으로 바꿨을 경우 그것은 너무나 뜨거워서 우리가 마실 수 없었다. 뭐를? 그 물을. 그러니까 얘가 들어갈 자리 비워주기 위해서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뒤에 불완전 구조를 쓴다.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목적어가 빠져 있다고 보면 돼. 뭐 이것처럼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녀가 너무나 어려서 차를 운전할 수 없다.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불완전 구조가 나온다. 그렇지? 자, 그거였고 그 다음 주의할 게 for 다음에는 목적격인데 that 다음에는 접속사 다음 주동사 나오기 때문에 주격 쓰는 거다. 그래서 we 주격 쓴 거야. 법칙 이거 알겠지? 넘어갑니다. 자, to 갖다 뭐로 바꾼다고? So. 이거 for를 갖다 뭐로 바꾼다고? That. 주어 can't. 근데 현재니까 them의 주격 뭐야? 당연히 they. 됐지? 넘어가게. 이제 거꾸로 바꾸는 거야. 거꾸로. so를 갖다 뭐로 바꿔? to로. That 주어 can't 뭐로 바꿔? to로. TOG 땐. 그 다음에 it 빼버리고. 알았지? 그러니까 that 뒤에는 완전 구조 나와야 되기 때문에 목적어까지 나오는데 그걸 빼버린다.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밑에 것도 마찬가지. so를 갖다 뭐로? That 주어 can't 뭐로 바꾼다고? That을 갖다가 뭐야? That을 갖다가 for. 그지? for. 그 다음에 I를 갖다가 목적격이니까 me. can't 갖다가 알지? 그 발음대로 그냥 그대로 하면 된다. 넘어갈게. 다음에 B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는 너무나 어려서 볼 수 없다. 이게 된 거고 그녀는 너무나 작아서 될 수 없다. 되다가 be 쓰면 되는 거지. 그치? 여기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그 역은 너무나 멀어서 걸 수 없다. 걸어갈 수 없다. 됐지? 이게 된 거야. 이거 나온 거는 중학교 애들 같은 경우는 이거 다 so that 거꾸로 바꾸는 거 다 바꿔봐. 여기 too to가 나왔으면 so that으로 바꾸고. 알겠지? 자, 12 갑니다. 똑같은 건데 too to는 부정적인 거야. 그러니까 쇼핑하러 가기엔 너무 피곤하다. 그러니까 못 간다는 얘기지. 너무 피곤해서 쇼핑하러 갈 수 없다. 그 파이는 너무나 커서 내가 먹을 수 없다. 그러니까 부정적인데 enough to는 긍정적이야. 충분히 충분하게. 그러니까 형용사 다음에 enough 나오면 충분히 충분하게 뭐뭐 할 만큼 to부정사 해석은 이거다. 자, 이것도 바꾸는 법칙이 있으니까 요거 일단 지금 멈춰서 써.
그리고 형광펜 내가 칠한 대로 이걸 칠해라. 형광펜은 내가 사용한 색깔대로 하든가 enough를 so랑 같은 색깔로 하고 for랑 that을 같은 색깔로, A, A를 같은 색깔로, to랑 can이나 could를 같은 색깔로 좀 칠하면 좋겠어. 뭐 색깔 똑같이 칠해도 되니까 다 각기 다른 색으로. 자, 다 썼지? 썼으면 설명합니다. 사람 주어일 때 똑같아. 뭐 enough 같은 경우는 so로 바꿔서 앞으로 보낸다. 형용사나 부사 앞으로 위치를 이동을 시켜. 이렇게 so로 바꿔서. 그 다음에 to는 that 주어 can이나 could. 긍정이니까 not이 있으면 안 된다 이건. 자, 그 다음 사물 주어일 때는 똑같아. enough를 갖다 so로 바꾸고 for를 that으로, A를 또 A로 주어 똑같이 쓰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는 목적격인데 여기는 주격 쓰는 거고. 왜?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 조동사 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주어 쓰는 거야. to를 갖다가 can이나 could로. can인지 could인지 뭘로 구분해? 앞에 so 왼쪽에 동사가 나올 거야. 이 동사. 이 동사가 현재면 can, 과거면 could. 이렇게 되면 돼. 그러니까 she is old enough. old를 뭐라냐? enough를 so로 바꿔서 앞으로 보낸 거고 그 다음 to를 갖다가 that. 됐지? That 주어 can. 알지? 저희 주어는 사람 주어니까 그녀가 주어지. 그러니까 that she can drive a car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enough를 갖다가 so. 됐지? enough를 갖다 so로 바꿔서 앞으로 보낸 거고 The water is so warm. 그 물은 매우 따뜻하다. for를 갖다가 that으로, me를 갖다가 I로, to를 갖다가 can으로. 됐지? 이렇게 된 거다. 자, 갈게 그럼. 그래서 그 아이는 영리하다. 충분히 뭐 할 만큼? 이해할 만큼. 어떻게 바꾼다? The child is so smart that he can understand. 그치? 자, he's tall enough. 이것도 so tall that he can. 됐지? 자, she was slim enough. So slim that to를 갖다 뭘 바꾼다? That she can인데 뭐 앞에 was가 과거니까 that she could. 됐지? 자, 어법에 맞게 enough to지. enough to 넘어갈게. 이거 아까 거 보고 해, 내가. 자, 그 다음 B번에 갑니다. 같은 문장 되도록 바꾸는 거 누누이 얘기했다. 우리 봉일천 고등학교 요 스타일 안 나온다. 몰라도 상관없다. 알았지? 자, 그 ice는 enough 갖다 뭘 바꾼다? so로 바꾼다. so로 바꿔서 앞으로 보내고 for를 갖다가 that으로, me를 갖다가 me, that me 쓰면 안 되지. that I지. 됐지? to를 갖다 뭐로 바꾸는지 알겠지? 아, 넘어갈게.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that 나는 걸어갈 수 있다. 걸을 수 있다. 어디서? 그것 위에서. 그렇지? on까지만 쓰면 안 돼. 그래서 it으로 끝난 거야. 넘어갈게.
Stacy is light. Stacy는 가볍다. 충분히 뭐 할 만큼? 내가 들 만큼. lift의 목적어 없어. 왜냐면 당연히 Stacy를 가리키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Stacy는 is so light. 매우 가볍다. That I 됐지? That I can lift her. 여기는 lift 다음에 her가 나오지. 왜냐면 that이 접속사기 때문에 모든 접속사 뒤에 완전 구조가 기본이다. 그러니까 that도 마찬가지로 뒤에 완전 구조 나와야 된다. 됐지? 자, 그 다음 그는 운이 좋았다. 충분히 뭐 할 만큼? 갈 만큼, 갈 정도로. 됐지? 여행을. 그는 힘이 세다. strong하다. 충분히 뭐 할 만큼? 옮길 만큼. 뭐를? 그 탁자를 혼자서. 됐지? 자, 11, 12 끝나고 이 문제 한번 풀어본 다음에 또 두 번 틀린 거 나한테 얘기하면 이거 설명 찍어서 올려줄게. 자, 지금 설명한 것 중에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 모든 문법 책에 있는 내용을 100% 완전히 이해되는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 따라서 다른데 봉일천 고등학교 학생은 이제 그만 들어도 된다. 저기 뭐야. 그러니까 시험 스타일에 따라서 학교 시험에서 문법 프린트를 주는데 이것도 두 가지 경우야. 문법 프린트 나눠주는데 그 문제가 문법 프린트에 있는 예문이 그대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어. 또 두 번째는 문법 프린트 나눠주긴 하는데 거기는 예문은 안 나오고 그냥 다른 뭐야, 나 이거 못 봤는데 이런 문장? 달달달달 모든 시험 범위 외웠는데도 이런 문장 처음 봤어. 이렇게 그런 게 나오는 게 있어. 응용된 게 나오는 거. 근데 우리 봉일천 고등학교나 이쪽 파주 쪽에 있는 고등학교 농어촌 적용되는 파주 쪽 고등학교들은 다 그렇게 안 나와. 안 나오니까 이거는 그냥 상식 정도만 알면 돼. 필요 정도만 알면 되지. 이걸 너무 깊이 있게 완벽하게 그렇게 이해 안 해도 된다고. 자, 그리고 해석만 되면 돼. 그렇지? Too to 어떻게 해석한다? 첫 번째 too를 너무, 두 번째 too를 그냥 뭐뭐 하기에는. 그렇지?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하든가. enough to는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enough 충분히 충분하게 뭐뭐 할 정도로 이렇게 되면 되고 끝. 그렇게 해석하면 돼. 그 다음 so that은 that 앞에서 끊는다. 그리고 so를 매우라고 해석하고 that은 그냥 그래서라고 해석한다. 끝. 됐지? 그래서 예를 들면 제임스는 매우 영리하다. that 그래서 그는 갈 수 있다. 하버드에. 됐지? 이렇게 되면 돼. Too to 바꾼 것도 마찬가지로 예문을 보자. 일부 영어 단어들은 매우 이상하다. that 그래서 나는 이해할 수 없다. 그것들을. 됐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거 바꿀 때 일부 영어 단어들은 이거 too to로 바꾸는 거 알지? Too to로 바꿀 때 당연히 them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 To부정사 뒤에는 일단 불완전 구조 나온다. 그리고 문맥적으로 이해하기에 뭐를 이해? 일부 영어 단어들 이걸 가리키는 게 자명하기 때문에. 자, 고생했다.